안녕하세요. 윤부동산입니다. 금요일 케이비 주간시세 확인하겠습니다. 울산 남구 매매가는 보합을 보였고요. 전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일팔 퍼센트 하락을 보이고 있네요. 부동산원과 조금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 동별로 보시면 옥동 마이너스 영 점 영팔, 서남동 마이너스 영 점 삼육이고요. 신정동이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, 야음동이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을 보였습니다. 나머지 동들은 보합을 보였고요. 야음동이 반등이 제일 빨리 일어났고 아직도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네요. 울산 중구입니다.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고요. 전세는 마이너스 영 점 일팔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동별로 보시면 우정동의 하락이 중구 전체의 하락을 가져왔네요. 우정동 마이너스 영 점 육사 퍼센트 하락이고요. 상승한 동이 꽤 많이 있습니다. 유곡동 영 점 영오, 성안동 영 점 영일, 남해동 영 점 삼일, 반구동 영 점 영구, 남해동이 가장 큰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북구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세고요. 전세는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하락률을 보였습니다. 동별로 격차가 좀 있을 것 같긴 한데요. 명촌동 일 점 삼일 퍼센트 상승으로 가장 큰 상승을 보이고 있고요. 염포동 마이너스 이 점 오일, 양정동 마이너스 영 점 일, 연암동 마이너스 일, 염포동 하락이 가장 크네요. 북구에서는. 천곡동 마이너스 영 점 삼육, 매곡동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. 나머지 동들은 모두 보합을 보였습니다. 울주군 매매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하락이고요. 전세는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하락을 보였습니다. 범서읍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, 언양읍 마이너스 영 점 영팔, 삼남읍 마이너스 영 점 이오, 웅촌면은 보합이고요. 온양읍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, 온산읍 보합을 보였습니다. 청량읍도 보합을 보였습니다. 자, 동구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으로 가장 큰 하락을 보이고 있고요. 어, 전세가는 보합을 보였네요. 전세가가 이제 안정을 찾아가게 되면 매매가도, 어, 바닥을 다져갈 것 같습니다. 서부동이 마이너스 영 점 삼육 퍼센트로 동구 전체에서 유일하게 하락을 했고 하락률이 가장 크게 나타난 지역동이 되겠습니다. 나머지 동들은 모두 보합을 보이고 있습니다. 동별로 보시면 울산에서는 명촌동이 일 점 삼일, 야음동 영 점 영육, 남해동 영 점 삼일, 상승을 보였다고 조사가 되어져 있습니다. 단지별로 이제 격차들을 조금씩 내고 있는 실제 거래가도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